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지난번에 아주 따끈따끈한 신상을 가져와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렸는데요. 여러분 어떻게 잘 보셨나요? 저희가 오늘 또 새로운 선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바로 짜자잔! 후, 여러분 설레지 않나요? 자, 오늘도 우리 엑스오소프트 그리고 반다이남코코리아에서 이렇게 협찬으로 주셨습니다. 이 파란색은 칠무해 카드덱이고요. 보라색은 백수 해적단 카드덱입니다. 다들 재밌게 보고 계신 원피스를 이렇게 카드덱으로 만나다니 너무 좋지 않나요? 오늘도 열심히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역시나 이번에도 예쁘고 야무지게 이렇게 스티커가 붙어 있는데요. 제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쳐주세요. 두구두구두구두구. <laughs> 아, 제발 제발 예쁘게 떼고 싶어.
잘 뜯어라.
짜라란. 우와, 여러분 이번에도 역시나 굉장히 깔끔하게 만들어져 있고요. 아, 역시 제가 이거를 집에 가져가서 그렇게 만져봤어요. 느낌이 너무 좋아가지고. 크로코다일 참고로 이렇게 빨간 색깔 이렇게 있고요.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소중하게.
너 일부러 그러는 거지?
아니에요, 소중하게 다뤄줄 거예요. 이렇게 예쁘게 파란색으로 이렇게 뒤에 이렇게 표시가 있고 리더 카드니까 이렇게 빨간색으로. 돈키호테, 와, 돈키호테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돈키호테 캐릭터가 살짝 좀 정이 안 가요.
말은 되게 기대하는.
<laughs> 아니, 왜냐면은 이 캐릭터 너무 못됐다. 개인적인 어떤 top five 안에 드는 못된 빌런이 아닌가.
오다가 일 픽은 저걸걸? 도플라밍고.
아 진짜?
인터뷰를 봤던 것 같은데.
검수염 아니었어?
제일 공들여서 만들었다고 하더라.
아, 진짜요? 도플라밍고를요? 그러나 못됐다. 아니, 너무 이게 다 잘 만들어서 이게 보는 사람 입장에서 못되게 이렇게 느껴질 정도로 잘 만든 거죠. 그 다음에는 아까 보여드렸던 이제 로카드.
어, 나 저...
오, 저번에 봤던 거랑 확실히 느낌이 다른 로가 이렇게 또 있네요. 어? 저 얘 좋아해요. 행콕.
어, 나도 행복 좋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분 능력도 좋은 것 같아요. 예쁜데 카리스마가 장난 아니어가지고 마음이 가는 그런 캐릭터인 것 같아요.
진짜 센 언니 표본이야.
어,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 와중에 또 러블리해. 그 원피스에서 루피의 짝이 누구인가라는 팬들 사이에서 좀 있단 말이에요.
순위별로 있어.
어, 맞아. 있단 말이에요.
본인 쓰리 픽.
저요? 저는 삼 등은 그 인어공주님.
시라오.
시라호시.
아, 맞아. 시라호시. 이 등이 보아 행콕이고요. 일 등은 나미죠. 나미한테 그 밀짚 모자를 씌워준 그 서사는 그거를 어떻게 무시할 수 없어요. 잖아요.
본인 남편 쓰리 픽.
조로, 조로, 조로! 예! <laughs> 사랑해요.
사랑도 상대를
자, 이, 아, 나 이분 싫어. 에드워드 위블. 소름. 자, 아, 이분 싫어요. 이분 싫어요. 마샬 디 티치입니다. 아니, 저는 이분이 너무 비열해가지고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저는 이분 이름에 이 D가 들어가가지고 마음이 되게 살짝 아팠었어요. 한동안 저도 이름 가운데 막 넣어서 부르고 다녔었거든요, D를.
제 찐이래.
<laughs> 현아 D황 막 이러면서.
항해하러 나가겠어.
<laughs> 여러분, 제가, 제가 어느 날 안 보이면은 바다로 떠난 거예요, 원피스 가지고.
혼자 배 만들어 카드 다 들고 나가겠어.
<laughs> 제가 갔다가 조로 오빠 데리고 돌아올게요.
너 그 전에 침몰당해.
<laughs> 저기요, 정말 항해술을 좀 배워야겠네.
모든 걸 두고 왔다고.
아, 진짜. 자, 아, 게코 모리아. 저는 이 친구 빌런이지만 조, 좋아해요.
불쌍했어.
어, 맞아요.
음.
아, 아, 너무 좋아. 우리 조로 오빠 스승님.
어, 미호크.
네, 미호크예요. 아니, 너무 와, 진짜 카리스마 끝판왕. 일본 성우분들도 되게 좋아하고 한국 성우분들도 지지 않는다.
맞아, 맞아.
그 조로랑 미호크랑 처음 만났을 때 있잖아요.
등칠 때.
어, 맞아요. 아, 잊을 수 없어요. 너무 멋있어요. 조로 오빠가 거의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눈물을 흘리잖아요. 아, 남자의 눈물이 이렇게 여자의 마음을 흔듭니다. <laughs> 오, 좋아, 좋아. 짜잔, 징베입니다. 저 너무 이 으름이.
어른의 정서.
맞아요. 정말 따숩고 매울 때 맵고. 징베는.
좋은 선배 이런 느낌이.
어, 헉, 맞아요. 이 그림 조금 아쉬운 것 같긴 해요. 어, 좀 맞아요.
근데 이 카드 장점이 그건 것 같아. 카드가 보면 여러 가지 모습을 다 담아놨더라고.
어. 어, 맞아요. 저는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좋다. 징베니까.
지금은 아쉽지만 더 좋은 모습들이 앞으로 있는 카드들이 또 있으니까.
나올.
맞아요. 센토마루입니다. 자, 여러분 또 로우가 나왔어요. 로우가 진짜 인기 있는 캐릭터가 맞긴 한가 봐요. 친근하게 알고 있는 모습이 아닐까 싶은 이렇게 감상하게 되네요.
근데 사람들이 추측하는 걸로는 얘가 좀 sad ending일 거라고 예상 많이 하더라고.
네.
아, 그 능력 때문에? 마지막 그 능력 때문에?
어...
맞을지.
안 돼.
안 돼.
안 돼. 저는 이제 에이스 이후로 누구 하나 잊고 싶지 않아요. 아! 아, 나 이분도 너무 마음 아파. 쿠마.
아, 나 쿠마 되게 좋아해.
쿠마.
인생을 너무 다사다난하게 살았어.
그니까요. 저 너무 마음 아픈 캐릭터인 것 같아요. 네요.
현아, 현아 조금 위선자네. 조로를 죽이려고 한 사람.
우리 조로 씨에게 명장면을 만들어주신 분이죠.
아, 경험치를 먹어줬다.
아, 맞아요. <laughs> 맷집을 강화시켜주신 분이죠.
근데 그런 거 치고는 피가 너무.
맞아.
아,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에 오다가 원피스를 종료시킨다는 선언했습니다.
응.
선언.
왜요? 저와 함께한 만화인데 어, 어떡해. 저 진짜 펑펑 울 것 같아요. 응.
원피스는 진짜 어느
거, 진짜 세계적으로 와, 진짜 뉴스에 계속 나겠네요.
근데 이렇게 많은 서사가 갖고 있는 만화가 끝났나? 이러면 어떤 환상이 넘치는 사실이죠.
그니까요. 진짜 어마어마한데.
근데 여러분 이제 그런 추억들을 이 카드를 하면서 <laughs> 다시 회상해보면 너무 좋지 않을까. 앞으로도 카드는 계속 나올 거예요.
나. 어, 좋다. 좋다.
이걸 말하기 위한 의도가 있어.
<laughs> 저도 추억하는데 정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카드 게임을 하는 것도 좋지만 모으는 것 또한 또 다른 재미가
네.
재, 재밌네.
있기 때문에.
맞아요. 어떤 느낌이냐면은 이거를 하나씩 꺼내서 볼 때마다 뭔가 추억을 또 하나씩 이렇게 소장하게 되는 느낌? 그리고 이렇게 카드로 만들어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려요. 덕분에 이렇게 옛 추억을 또 새록새록 곱씹어 보네요. 다음은 버기예요. 이 친구 아주 재밌는 친구죠. 은근히 정이 가는 캐릭터?
타짜의 유해진.
캐릭터다. <laughs> 이거는 파시피스타. 자, 이제는 스킬 카드예요. 오! 제가 아까 그 얘기했던 보아 행콕 기술 이름 아세요?
메르메르 뭐 이런 거.
어! 맞아요! 메려 메려 멜로.
거기 만화책에 나오는 그 일러 느낌이네.
맞아요. 제가 좋아하는 스킬입니다. 자, 요 모래폭풍 기술 들어가 있고요. 옛날에 이거 진짜 무서웠는데.
저 당시에는 짱이었어.
저 짱이었어.
맞아요. 진짜 최고였죠.
그냥 원피스 옛날에 재밌었던 게 그거야.
캐릭터. 어.
패기가 같은 게 없으니까 저런 거를 극복하는 그 과정이 재밌는 거야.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스모커도 짱이었어.
<laughs> 아, 인정, 인정. 최고죠. 어.
루피 아무것도 못했어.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지금은 <laughs> 맞아.
지금 좀 힘들 뿐이야.
밀쳐내기 압력포. 아, 이거 우리 약간 여기 조로도 있어요.
아, 스킬 카드는 잘 나왔다.
그쵸? 스킬 카드들이 그 만화의 장면들이 그대로 이렇게 갖고 와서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런 거 같아.
그러면 서둘러서 다음 거 열어볼게요. 자, 여러분 이번에는 백수 해적단이에요. 짜라짜라짜 짜라짜라짜. 우와, 어, 예뻐! 예쁜데요?
혼자 보지 마.
아니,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예상보다 너무 예뻐서 깜짝 놀랐어요.
보로브레스 쓰는 거야?
아니, 근데 진짜 너무 예쁘게 나왔다. 리더 카드입니다. 짜라란.
카이도.
네, 카이도는 박스에 있는 그림이랑 똑같네요. 보라색 카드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아까 파란색 카드도 굉장히 인상 깊었는데 개인적으로 더 예쁘네요. 짠! 카이도입니다.
난 저게 멋있는 것 같아. 걔 가면 벗을 때가 멋있어.
아, 진짜요?
아, 미안해.
자, 이번엔 엑스 드레이크입니다. 얘는 살짝 스파이.
해군이잖아, 그래.
어, 맞아요. 짠!
울티.
울티예요, 울티. 저 이 캐릭터 좋아해요. 예뻐서. <laughs> 저는 이 친구의 그 성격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 그래? 의외네.
네, 제가 살짝 그래요. <laughs> 볼 때마다 내가 내 동생한테 하는 것 같다 뭐 이런 느낌이. 아, 피어나 캐릭터가 나왔어요. 짠. 퀸.
퀸은 멋이 없어.
아, 이분, 근데 저 이분의 그 노래는 되게 중독성이 있어가지고.
저 막 돌려보기 막 하거든요. 그 노래 맞아요, 맞아요.
아니, 더빙도 되게 잘했어.
진짜 더빙도 굉장히 잘하셨고 그런 노래는 좋지만 이 캐릭터 이제 못 됐어요. 아, 기억이 날 것 같은 사사키, 시프스 헤드, 오! 잭입니다. 이 친구는 되게 좋아하는 편이에요.
어떤 면에서?
너 아직 킹을 못 봐서 그래.
뭔가 <laughs>
맞아. 그런 분위기가 있어.
아, 진짜 그런 거예요?
여자 심리에서는 킹을 좋아할 수밖에 없어.
아, 진짜요?
맞아, 맞아, 맞아. 그런 느낌이야.
진남이에요. 후즈후, 블랙 마리아. 전 아직 이분 맨날 노래 부르는 거밖에 못 봤어요. 동생 나왔다, 동생. 페이지 원. 울티랑 페이지 원. 제가 이 둘의 티키타카 굉장히 재밌게 보고 있거든요. 저는 그 와중에 페이지 원이 다 받아주니까 그게 너무 부럽기도 하고 아무튼 <laughs> 요거는 기술, 카이도 있는 데잖아요.
남동생을 안 받으시나 봐.
오니가시마.
섬. 어.
네. 아, 오, 그렇네요. 이렇게.
삼선장.
와우. 이렇게. 왜냐면 저는 사실 보면서 그 기술 이름은 사실 머릿속에 막 엄청 남아있진 않거든요. 고무고무밖에. 근데 이렇게 하는 것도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잘 보셨나요? 정말 액자에 이렇게 꽂아 놓으면은 저는 앞 모양을 이렇게 꽂아 놔도 예쁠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요것도 진짜 소장가치 있는 그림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아 나는 얘는 별로 보고 싶지 않다 그러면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꽂아놔도 예쁠 것 같아요.
너무하네.
<laughs> 네.
해나 집 가면 조로 빼고 다 뒤집어져
오, 네. <laughs> 조로만 조로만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그래서 나중에 같은 그림 맞추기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같은 캐릭터 맞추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네 맞아요.
트럼프. 트럼프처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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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이런 식으로 이렇게 놀아도 좋을 것 같아요.
아니 그래서 여러 가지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 해나 말보다.
그러니까 요 게임을 따라가기 어려운 분들은 이런 식으로 놀아도 될 것 같고요. 정말 다양한 방식으로 얘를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은 우리 조로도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laughs> 자, 여러분 오늘도 아주 설레고 재밌는 마음으로 이렇게 우리 원피스 카드들을 만나봤는데요. 잘 보셨나요? 자, 지금까지 이렇게 총 네 개의 카드 덱을 만나봤는데요. 어때요? 너무 예쁘죠? 그런데 이 카드 덱들이 지금 계속해서 지금 사 탄에 이어서 오 탄, 육 탄 쭉쭉쭉 나온다고 하니까요. 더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겠어요. 저도 더 설레는 마음으로 다음 카드 덱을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저는 무조건 구매 의사가 있으니까요. 저와 같은 마음으로 기다리고 계신 분들도 많을 거니까요. 꼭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혹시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저희 영상 고정 댓글 혹은 더보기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그쪽으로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마음으로 원피스와 함께해요. 야호 야호 예.